자하, 반갑습니다. 퇴근한 남편에게도 자유를 달라 자유남편의 게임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부터 PSN 스페셜과 디럭스 멤버들이 이용 가능한 카달로그 주요 타이틀이 공개됐습니다. 구매하기 꺼려지거나 궁금해했던 게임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번 카달로그 업데이트가 더 기대되는데요. 빠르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고! 첫 번째 게임은 소닉 프론티어입니다. 액션 어드벤처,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발매된 소닉 더 헤지혹 시리즈 삼십 주년 기념작입니다. 고대 문명이 잠들어 있는 스타플 제도에서 새로운 모험이 시작되는데요. 월드 맵을 플레이의 한 요소로 확장시켜 오픈 월드로 진화시켰으며 맵에 설치된 기믹에 의해 코스라는 개념에 얽매이지 않고 광대한 섬을 누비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세가의 효자 게임인 소닉을 좋아하신다면 싫어하실 수가 없는 게임이죠. 소닉 프론티어는 한글 지원되며 십이월 십칠일부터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포스포큰입니다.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파이널 판타지 십오의 개발자들이 모여 설립한 루미너스 프로덕션에서 거액의 제작비를 들여 만든 triple A 게임으로 온갖 기대를 받았던 게임입니다. 하지만 최적화 문제, 짧은 플레이 시간과 질 낮은 서사에 대한 불만, 그리고 타격감, 실망감을 많이 안겨주었던 게임이기도 하네요. 저도 체험판을 해본 뒤 손절했었는데 이게 카달로그에 올라오네요. 궁금하셨던 분들은 바로 go go! 포스포큰은 한글 지원되며 십이월 십칠일부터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래비드 서유기 광란의 파티입니다. 파티형 캐주얼 게임으로 광란의 멀티플레이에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신화 게임으로 변모한 새로운 파티 게임입니다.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누르거나 폭죽이 튀는 카트를 모으는 등 오십 가지의 유쾌한 미니게임을 최대 네 명의 플레이어가 로컬로 함께 즐길 수 있으며 이 대이 또는 거침없는 개인전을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래비드 서유기 광란의 파티는 한글 지원되며 십이월 십칠일부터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더블유알씨 제너레이션 피아 월드 랠리 챔피언십입니다. 랠리 레이싱 게임으로 월드 랠리 챔피언십은 천구백칠십삼 년에 창설된 실제 운영되고 있는 레이싱 게임으로 이천이십이 년 랠리의 세계에서는 혁명적이라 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의 시대로 진입하면서 새로운 메카닉을 도입, 엔진 매핑을 맞춰가며 배터리를 관리하고 우메오 지역 스페셜 스테이지 여섯 개를 포함한 새로운 랠리 스웨덴 환경이 포함되는 랠리 레이싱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레이싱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go go! 더블유알씨 제너레이션 피아 월드 랠리 챔피언십은 한글 지원되며 십이월 십칠일부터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포지드 인 섀도우 토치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저항군 전사 토끼 레이튼이 거대한 메탈 철권을 휘두르며 반격의 여정을 시작하는 디젤 펑크 액션 게임입니다. 밸런스와 타격감이 좋고 맵이 커서 탐험하는 재미까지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한글 지원하지 않습니다. 액션 게임이니 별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포지드 인 섀도우 터치는 한글 지원 안되며 십이월 십칠일부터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게임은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투입니다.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의 후속작이며 몰입감 넘치는 내러티브 캠페인, 쥬라기 월드 영화 시리즈 출연진의 음성, 재미있는 신규 기능, 사 종의 게임 모드, 더 확장된 공룡 목록을 제공하며 쥬라기 월드 폴른 킹덤 속 사건에서 이어지는 관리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타이쿤 게임을 좋아하고 쥬라기 월드를 좋아하신다면 바로 go go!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투는 한글 지원되며 십이월 십칠일부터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게임은 묶이지 않는 자들을 위한 우주, A Space for the Unbound입니다. 도트 어드벤처 게임으로 구십 년대 후반 인도네시아 시골 풍경을 픽셀 아트로 재현한 마을을 탐험하고 비밀을 파헤치며 초자연적인 힘을 구사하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한 시골 마을의 고등학생인 아트마를 조종하게 되며 아트마는 사람의 심층 심리를 들여다보는 심층 다이브라는 초능력이 있는데요. 초능력을 사용해서 사람의 트라우마와 고민을 볼 수 있으며 적절한 조치를 취해 현실에서 다른 모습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아트마는 이러한 능력을 이용해 여자친구 라야와 함께 버킷리스트를 달성해 갑니다. 플레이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인도네시아의 문화와 생활을 접할 수 있다고 하네요. 묶이지 않는 자들을 위한 우주는 한글 지원되며 십이월 십칠일부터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십이월 십칠일부터 플레이 가능한 새로운 PSN 카달로그 게임을 알려드렸는데요. 개인적으로 소닉 프론티어가 있어 정말 만족스러운 업데이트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엔 좀 더 재밌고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